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오셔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셨고 또한 복음을 전파하셔서 오늘 우리에게 진정 예수님이 복음이신 것을 깨달아 알게 해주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우리가 병으로 고통당하고 또한 여러 가지 정신적으로 고통당할 때에 우리 예수님은 그 모든 병을 다 짊어지시고 또한 모든 병을 다 고쳐주셨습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건강한 것이고 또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오늘 우리가 활기찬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며 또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오늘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병도 고쳐주시고 또한 마음과 정신도 새롭게 하셔서 복된 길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 여기 성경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셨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베드로의 집에 뭐 하셨다고요? 들어가셨대요. 그러면 베드로의 집에 왜 들어갔느냐? 거기 보니까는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셨다라고 했어요.
음.
베드로의 집이 아니라 베드로가 이 장모를 모시고 살았나 봐요.
음.
근데 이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거예요. 아, 그러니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길을 가는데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워 있으니 예수님은 제자로서의 길을 가는 데에 아무래도 마음에 짐이 되겠죠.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집에는 그의 장모가 있었고 또한 그의 장모는 열병으로 앓아 누워있는 거예요. 이게 베드로 집의 상태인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어디로 들어간 거예요? 아픈 자가 있는 곳에 들어가신 거예요. 병자가 있어서 고통하고 앓아 누운 집에 예수님이 들어가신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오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 가운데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병든 자에게도 들어가시고 마음이 약한 자에게도 들어가시고 또한 귀신이 들리거나 또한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에게도 예수님은 들어가시는 거예요. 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오늘 우리를 고치시기 위해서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인생에 질고가 있습니까?
병이 있습니까? 고통이 있습니까? 무거운 짐이 있습니까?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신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에 예수님이 찾아가시고 들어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또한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기 바랍니다. 아, 우리 예수님께서 병든 나에게도 오시네. 고통당하고 환난 가운데 있는 나에게도 주님은 찾아오시네. 주님은 나를 외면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고통당하고 환난 가운데 있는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여러분들 몸소 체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은 어디든지 찾아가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나온 것처럼 회당장 야이로가 자기의 딸이 병들어 죽게 됐어요. 그래서 오셔서 병 고쳐달라고 부탁을 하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거절해요? 아니면 그 집을 가요? 그 집을 가셨잖아요. 그래서 그 딸이 병 끝에 결국은 죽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딸을 살리셨어요. 예수님은 병든 집에도 찾아가고 죽은 자의 집에도 찾아가고 죄인의 집에도 찾아가시고, 그래서 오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병은 고쳐주고 죄는 용서하고 오늘 우리를 새롭게 살도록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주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신 것처럼 여러분의 집에도 들어가기 바라고 여러분의 인생에도 들어가셔서 오늘 우리를 고치시고 새롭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편 십오 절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이 그의 손을 만지셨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누구예요? 장모죠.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눕자 그의 손을 만지셨다라고 표현했어요. 공동번역에서는 이 만졌다라고 하는 표현을 잡았다라는 표현을 했어요. 손을 잡아준 거죠. 어찌하든 만졌든 잡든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병자의 손을 예수님이 잡으심으로써 뭐가 이루어진 거예요? 타치가 이루어졌어요. 예수님은 외면하지 않아요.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나인성에서 젊은이가 죽어가지고서 장례를 치를 때에도 예수님은 그 관에 손을 댔어요. 그리고서는 죽음의 행렬을 멈춰 세웠어요. 그리고서는 죽은 자에게 예수님 명령했죠. 일어나라. 그 청년이 일어났고 심지어는 앉았으며 그렇게 해서 말도 했다, 했다 그랬어요. 예수님은 그 죽었다가 살아난 자를 어머니에게 다시금 돌려주죠.
오늘 그렇게 해서 장례 행렬은 다시금 생명을 얻은 생명 행렬로 바뀌어버렸고, 또한 죽음으로 슬퍼했던 그 사람들은 이제는 기쁨으로 큰 힘을 얻고 새 인생을 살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되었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손을 내밀었어요. 그 장모의 그 열병을 예수님께서는 손으로 만졌고 열병은 떠나가는 역사가 임하게 되어진 거예요. 혈루증을 앓던 여인도 예수님의 심방길에 나아가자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든지 만날 방법을 얻지 못하고 결국은 예수님의 옷자락에도 손을 대면 내 병이 낫겠다라는 믿음을 얻게 됐죠. 결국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댔는데 이것이 예수님과 통하는 선이 되어진 거예요. 병은 그 즉시 나버리고 말았죠. 여러분, 그래요. 주님은 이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셔서 열병으로 앓아누운 그의 장모와 연결되어지기를 원하세요. 사랑으로 연결되어지고 믿음으로 연결되어지고 능력으로 연결되어지기를 원해요. 그래서 주님은 그의 손을 만졌던 거예요. 그러자 병은 떠나가 버렸고 이 여인은 일어났어요. 병에서 놓임바 되었고 회복이 되어진 거예요. 예수님께 수종들더라 라는 말씀이 되어졌어요. 오늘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주님의 손길이 필요합니까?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손을 내미시고 또한 여러분들을 만지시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병든 자는 고쳐지기 바라고, 마음이 연약하고 마음이 상한 사람은 예수님 앞에 치료가 되어서 마음이 위로를 받기 바라고 새로운 힘을 얻고 나아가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인생을 괴롭게 했던 이 장모에게 있어서는 열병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의 인생을 괴롭게 하고 앓아눕게 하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주님께서 손 내미셔서 여러분들을 붙잡으심으로 열병은 떠나갔던 것처럼 모든 질병은 떠나가고 모든 마음의 병은 다 떠나가며 악한 영의 역사도 떠나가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 앞에 일어서기 바라고 오히려 예수님께 수종드는 놀라운 섬김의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런 놀라운 역사가 소문에 소문이 퍼졌어요. 십육 절의 말씀에 보니까는 날이 저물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왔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역시 뭐 했어요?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쳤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이번에는 귀신을 내어 쫓는데 뭘로 내어 쫓았어요? 말씀으로 내쫓았다라고 했어요. 앞서서 이 베드로 장모의 열병은 손을 타치하고 연결함으로써 병을 치료했는데 이 귀신의 역사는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내쫓았어요. 결국 무슨 뜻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에 말씀으로 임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나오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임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이 곧 권세요. 말씀의 능력이었어요. 이 귀신도 예수님의 말씀에 그 자리에서 그대로 떠나가 버린 거예요. 예수님은 그 말씀 자체였고 말씀은 권세였고 말씀은 능력이었던 거예요. 하나님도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새로운 삶, 새로운 역사는 말씀으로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 악한 귀신이 오늘 우리의 인생을 끊임없이 괴롭히고 믿음에서 떠나게 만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만들고 끊임없이 훼방했던 역사가 있었습니까? 주님께서는 말씀으로 귀신을 내어쫓고 오늘 우리를 온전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주의 말씀이 임하여서 이제는 그 말씀 듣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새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마귀는 속삭임으로써 끊임없이 예수님과 오늘 우리를 갈라놔요. 믿음을 떠나게 만들고요. 교회에서 멀어지게 만들고요. 성도들과의 사귐에서 불평과 원망이 생기게 만들고요. 그러면서 끊임없이 분열시키는 것이 마귀의 역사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역사는 오늘 우리를 끊임없이 하나로 만들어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게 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과 하나가 되게 하고, 성도들과 성도들이 서로 사귐으로 하나가 되게 만들고, 그래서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게 하는 것이 주님의 역사예요. 근데 마귀는 끊임없이 훼방하고 방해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귀신 들린 자, 사람들에 의해서 많이 데리고 왔는데 예수께로 나온 이 사람들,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는데 이 말씀으로 귀신을 내어쫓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보니까 사람들이 누구를 데려왔어요? 귀신 들린 자도 많이 데려왔고 병든 자도 데려왔느네요. 그렇게 해서 예수님 앞에 나왔는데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마다 고침받고 해결되는 놀라운 은혜가 임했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문제가 생길 때에 복받지 못하는 사람은 자꾸 교회를 멀리하고 예수님을 멀리해요. 그러나 복받는 사람은 문제가 있으면 있을수록 교회를 가까이 하고요. 문제가 있으면 있을수록 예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에서 해결의 길이 열리기 때문이고, 문제는 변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사건이 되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언제나 예수께 나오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도 잘 나오셨어요.
오늘 믿음의 길로, 은혜의 길로, 또한 하나님의 축복의 길로, 응답의 길로 나온 거예요. 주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간절한 기도 다 들으시고 해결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귀신은 떠나가고 병은 고침받고 또한 문제들을 해결 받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 아멘.
그러면 이러한 역사가 도대체 어떻게 일어난 것이냐? 십칠 절에 말씀이 나와요. 십칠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함을 이루어 하심이더라.
아멘.
아멘.
선지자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예언의 말씀을 받고 예언한 거예요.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 나오는 내용이죠. 그 메시아, 곧 구원자 예수는 어떤 분이냐? 우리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러 오셨다는 거예요. 담당하시러. 여러분, 내가 무엇인가 무거운 짐을 지고서는 끙끙 맬 때에 누군가 내 짐을 들어주면은 얼마나 가벼워요. 발걸음이 가볍고 모든 짐을 이제 다 맡기고 나니까는 그야말로 얼마나 인생이 시원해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너무나 연약한 가운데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담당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아세요. 그래서 담당하기 어렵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짊어질 수 없는 것, 연약한 것, 이것을 친히 뭐 하셨다고요? 담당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까?
음.
여러분 스스로가 그 짐을 지려고 애쓰지 말고 예수님께 맡길 수 있기 바랍니다.
주. 아멘.
예수님은 이 연약한 것을 담당하러 오셨거든요. 아주 쉽게 표현하면 예수님은 짐 짊어지러 오신 거예요. 우리가 짊어질 수 없는 짐 대신 짊어지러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맡기는 것이 믿음이고, 또 예수님은 그렇게 해서 우리가 예수님께 맡길 때에 주님은 기뻐하시고 주님께서는 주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내가 감당하려고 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서 이것을 감당해 달라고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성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병을 짊어지셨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다 라고 했어요.
아멘.
또 예수님은 병을 짊어지러 오신 거예요. 우리가 알듯이 우리 몸에는 저항성이 있어요. 그래서 무엇인가 병균이 생기거나 혹은 병이 들면은 내 몸 안에서 이것을 전부 다 고치고 치료하고 해결하는 그러한 힘이 우리 몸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그 병이 너무나 크면은 우리 몸이 감당이 안 돼. 우리 몸이. 그러면은 쓰러지는 것이고 그러면 죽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감당 못할 병도 있는데 감당 못하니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가 감당 못하는 병을 뭐하러 오셨다고요? 짊어지러 왔다는 거예요. 짊어지러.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병을 짊어지는 권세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 병을 말씀으로 고치고 손을 타치해서 고치고 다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병 짊어지고 쓰러지는 인생이 아니라 병 고치고 새 힘을 얻고 살아가는 인생 되게 만드신 것이고, 귀신 들려서 귀신에게 쫓겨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귀신을 몰아내고 이제 오직 주님을 기쁨으로 섬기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로 새 인생을 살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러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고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오늘 여러분, 여러분에게 짐은 뭐예요? 병이 짐입니까? 아니면 인생에 참으로 또 다른 문제와 사건들을 만난 것이 짐입니까? 어떤 것이든지 여러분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것 주님이 감당하러 오셨으니까 주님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그 주님 앞에 맡기기 바랍니다. 병도 맡기고요, 고통도 맡기고요, 환난도 맡기고요, 그랬던 모든 죄도 다 맡기고요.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에게 쉬게 하겠다, 쉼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 안에서 참다운 쉼을 얻고 평안을 누리는 복된 성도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